W.
음. 이제 얘는 좀 더 좁혀서 E, E, W.
E, E, W.
그 다음에 X, Y, E, Y, Z.
X, Y, E, Y, Z.
발음 다 잘하는데? 웬만한 거? 음. 이게 이제 또 하나의 증표가 되는 거죠. <laughs> 나이와 상관없이 <laughs> 발음을 잘할 수 있다. 나이가 몇인지, 나이가 몇인지 우리가 모르지만, 그죠?
아, 나,
이건 나도 이제 신사로서 쉽게 공개를 안 한다. 괜찮죠, 괜찮죠. 그래서 그게 알파벳이에요. 다시 처음부터 해보면 A, B, C, 아니 C, D, E.
네. A, B, C, C, D, U, 음, U, U, F, G, H,
입을 좁혀야지. 으, 응, F, G, H. H 할 때도 쉬 발음 항상 좁혀 들어가요.
H, E, G, K, L,
E, G, K, L. 마지막을 좁혀서 L, M, N, O, P, Q, R, S, T, 아니 T, T, 네.
L, M, N, O, P, Q, R, S, P, 아, D, D, V, V,
U, V, W,
W, X, Y, Z.
X, Y, Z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네.
그죠? 뭐 알파벳을 본 건 뭐 발음이 어느 정도인지 좀 봐본 거고, 이제 봅시다. 문장을 팔 강까지 보면 이제 대강 영어도 좀 하는 것 같으니까 뭐가 동사고 다 단어를 찾아왔죠.
네.
뭐가 동사고 이제 대강 해석이 돼요?
뭐 대략, 대략 이 정도.
대략. 그죠? 그래서 봅시다.
네.
첫 번째 보면 quoi, de notre amour, de notre amour, 아니 notre가 아니고 이게 오가 열리고 닫히고가 있댔죠.
quoi, 드, 노트, 노트, 아무. 예.
모음들이.
이거 열리는 발음이죠.
Notre, 어, not,
노트, 노트,
아니 notre, notre amour.
노트, 노트, 아무.
이게 봐봐요.
예.
De notre amour fou 이거잖아요.
후, 예.
네? 발음이 불어는 다 이어지잖아. 그래서 de
드,
notre, 아, no, tra, 거의 tra로 이어지는 거야.
노, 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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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무, 노차무, 음,
트 다음에, 왜냐면 트 다음에 없으니까 tra, mour, notre amour 이어져야 되죠. 그래서 de notre amour,
드, 노트,
de notre amour,
드, 아, 드, 드, 노트 아무,
notre 한 다음에 amour 할 필요 없이 notre amour, notre amour 해봐요.
아,
Notre amour,
노트 아무,
notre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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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하, 노트, 하무,
amour. 어, 그래서 quoi 뭐냐 도대체. De notre amour 하면은 de가 여기에서는 뭐뭐로부터
아,
of하고 비슷한 걸 쓰죠. De notre amour 하면 우리의 사랑에서부터 어? Feu 하면은 feu 하면은 불이죠.
후, 후, 응,
뭐 그냥 관사 같은 걸 빼버린 거예요. 이 음절 맞추려고.
음, 느, 헤스트레,
Feu, ne, resterait, que des cendres. Que 아니 que,
드레스, 끄, 끄, 데, 사운드, 성, 사운드,
que, des, cendres. 아니 cent, cendre. Que des cendres.
그대 사운드,
쌍이 아니고 성, cendre.
성, 사운드,
하면 뜻이 뭐냐면 quoi 뭐냐 도대체. De notre amour 하면 우리의 사랑으로부터 feu 아니면 우리 사랑의 그 불길로부터 뭐 등등 아니면 그냥 주어가 없어요. 그냥 feu가 주어겠죠. 무엇이? 아니지. 무, 무엇이 도대체 이 quoi가 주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Que de notre amour 우리의 이 우리의 불같은 사랑으로부터 어? 남은 것은 단순히 ne resterait 하면은 reste가 reste가 뭐뭐가 남아있다 머무르다 그런 동사지만 resterait 하면 여기에서 뭐 나중에 있겠지만 조건법이라는 걸 써서 뭐뭐밖에 없을 텐데 ne que 하면은 que가 아까 내가 처음부터 말을 했잖아요.
음, 음, 여기,
Que가 비교급에도 쓰일 수 있댔죠. 그래서 ne que 하면은 뭐뭐뿐이 없다. ne가 원래 부정이잖아. 근데 뭐뭐뿐이 없다 하면은 이것만이 있다 그거죠.
음, 음,
그래서 강조 구문을 할 때 ne que를 써요. 그래서 ne resterait que 하면 이것뿐이 없을 텐데 que 한 다음에 des cendres, des cendres 그렇게 있죠.
데 사운드, 사운드.
Des가 관사 혹시 좀 봐왔어요? 관사?
아니, 정관사인가 이건?
어. 에이씨. 그 어, 부정관사 복수형 아니 정관사 정해져 있는 거 les.
아, 그럼 정관사 뭐지? 아, 레가 정관, 아, 예, 네, 아, 복수야, 오,
어, 그래서 des cendres 하면은 cendre가 재예요.
네, 사운드,
재, 재. 재밖에 남은 거 없이 없을 텐데.
음, 음,
근데 이 재가 cendre가 신데렐라 있잖아요.
네,
신드가 그게 이미 재예요.
아, 아, 예,
원래 이 유럽에서 이 동화에서 그래서 불어로는 Cendrillon, Cendrillon, Cendrillon 해서 그 재에서 나온 어떤 그런 거시기다 해서 그게 신데렐라예요.
성트요, 성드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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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본이. 그걸 알고 보고 모르고 보면 이미 이해가 달라지겠지?
음,
대부분 유럽의 많은 동화나 콩트들은 사실상 어, 여러 가지 중의적인 뜻이 되게 많아요.
음,
이솝우화라고 뭐야? 이거 보셔. 이솝우화 갑자기 지나가다가 누가 보고 갑니다. 이솝우화라고 했을 때 사실상 동물들에 비해서 사실 그건 엄청난 정치적인 그런 맥락이 있어요.
음, 아, 음, 아,
풍자와 우리 대학교 일 학년 때도 배우거든. 소로본 가면은.
음.
음, 그렇죠? 아, 그런 거 배워.
그 불어 동화예요? 이솝우화가? 이솝 프랑스 아닌가?
어.
아,
아, 미안. 이솝이 아니고 이솝은 모르겠고 라퐁텐 미안.
아 라퐁테 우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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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라퐁텐. 그죠? 라퐁텐의 우화. 오, 잘 치고 왔는데? <laughs> 그래요. 내가 이런 데서 내가 이제 학력이 의심이 가기 시작하지. 제가 정말 배웠나 등등. 그래서 여간 도대체 뭐가 남느냐? 우리 de notre amour feu ne reste que des cendres 하면 우리의 사랑에서 어? 불길은 단순히 재밖에 남기지 않는데.
어,
진짜 쩐다. 그다음 이게 이제 말장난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잘 봐요. 왜냐면 불어는
음,
한국도 힙합하는 애들이 라임 탄다고 하잖아. 근데 한국어는 사실상 그렇게 리듬이 형식적으로 나타나지 않아요.
음,
근데 우리 옛날에 중학교 때 공부 좀 했어요?
음, 네,
아 진짜? 어, 중학교 때 보면 국어 그런 거 보면 뭐 가군, 두운 뭐 그딴 거 하잖아요.
네, 음. 아, 기억에서 사라졌네요. <laughs> 그런 거는.
<laughs> 뭐, 뭐 하면은 뭐 가군 어쩌고 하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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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상한 시들 되잖아. 뭐 김영란의 뭐 어쩌고 뭐 내 마음에 돌 던져 뭐 돌다리 어쩌고 저쩌고 뭐 그딴 거 있거든?
아, 국문학과시군요. 더 기억이 나시는구나.
아니 그거랑 상관없어요. 국문과 가면 그거 안 배워요.
아, 진짜요?
참고로. 가끔 이제 국문학과에 오는 애들 중에 덜 떨어진 애들이 뭐 고등학교 때 그런 뭐 거기에 나오는 뭐, 뭐 봄발에 뭐 어쩌고 그딴 거 배우고 그런 거 배울 줄 알고 오는데 그런 거 안 배웁니다. <laughs> 참고로.
음,
뭐 여간 음... 그래서 여간 그 라임을 맞춰요.
네.
앞이든 뒤든. 여기 봐봐. quoi 했죠.
꾸아, 모아.
Moi.
아, 영어도 맞히는데 이것도 맞히는 거구나.
Toi.
뚜아, 이렇게.
어, 뭐 영어 애들도 이제 심심하니까 좀 따라하잖아.
아, 네, 네.
어? 셰익스피어나 <laughs> 그런 애들. 그리고 이제 끝에도 이제 봐봐요. 그래서 moi 나는 나라면 moi는 me의 강세형이에요.
음, 아, 예.
강세형이 왜 나오는지 일 강에 했는데 혹시 기억나요?
피하기 위해서, 모음 피하기 위해서.
그죠? 오, 좀 열심히 했어.
아, 그럼요.
어. 그래서 무로 발음을 하면은 으 발음이 제일 쉽게 죽는 거랬잖아. 아까도 마지막 발음을 그걸로 하랬잖아요.
예, 예.
그게 그렇게 하면은 좀 정확히 이해가 안 되잖아. Moi 하면서 나, 나라면 할 때 moi 나는 j'aimerais que la terre 나는 좋아할 텐데 que 해서 관계대명, 아 여긴 관계절 대절이에요.
뭐야? 응, 응. 잼을 해. 끌라떼. 아,
또 que가 que가 이미 세 개의 용법이 나왔지.
아, 아, 음,
그 quoi가 que의 강세형으로도 나오고 그 la terre 하면은 지구가 s'arrête s'arrête pour descendre 나는 원하는데 그 la terre 지구가 arrêter 하면은 영어 영어로 체포 뭐예요?
음. S'arrête. Pour descendre. Arrest.
그죠?
Arrêter 여기 위에 이 샤프 보이잖아.
음, 네.
깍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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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발음이 됐던 걸 죽인다. S가 있다 사라진 게 있죠. Arrêter 하면 누구를 잡다, 체포하다, 멈추다, 멈추게 하다.
네. 아, arrest.
근데 영어도 그렇고 사실 대부분의 유럽어는 기본이 타동사예요.
예. 음,
한국어는 기본이 자동사야, 사실은.
어,
그 차이가 뭐냐면,
전치사, 어?
아니, 전치사의 문제가 아니고 동사의 원형이 씻다와 씻기다에서 뭐가 먼저인 것 같아요?
예, 예. 씻다.
그죠?
예.
씻다는 자동사지. 씻기다가, 아, 물론 씻다가 타동사로도 써요.
아, 어,
한국어는 워낙 빈번하니까.
예, 예.
근데 씻기다는 확실히 타동사잖아.
머리 씻다. 예,
그런데 불어에서 laver라는 동사가 있으면 laver는 씻기다예요.
예. 그죠?
어.
무슨 나, 나동, 일군.
으, 에, 에를 붙여야지. Laver 일군 동사의 씻기다인데 타동사인데 얘가 그러면은 나는 몸을 씻는다 할 때 얘네는 타동사가 기본이란 말이야.
음, 음,
그러면 나는 나 자신을 씻긴다가 돼야 되잖아.
예, 예,
반대로 얘네식으로 표현을 하려면. 그래서 이 앞에 s'arrête 할 때 se가 영어에 시작하면 셀프에 해당하는 거야.
예. 어, 예.
재귀 대명사라고 해요. 그래서 지구가 자기 자신을 멈춘다 하면 뭔 말이겠어? 지구가 멈추고. 이해가 안 되나?
아우, 좀 복잡한데, 뭐, 예.
아, 물론 머리 회전이 안 될 수 있죠, 사람은.
네,
네, 다시 한번 말을 해줄게요.
네,
한국어는 지구가 멈춘다지.
네.
근데 불어는 지, 멈추게 한다가 기본형이야.
음,
멈추게 한다는데 그 멈춘다라는 동사가 없단 말이야.
음, 음, 음,
그죠? 그럼 멈춘다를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멈추게 한다여야겠죠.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나오는 게 이 재귀 동사라고 해서 앞에 se가 se, me, toi, 아, se, me, 어, te 그런 것들이 예, 그리고 me는 나고 te는 너고 se는 그 자신 삼 인칭으로 해서 me, me, m, e 예, 얘네들이 재귀 대명사예요.
음, 음. 알겠어? 이건가? 뭐야, 이게? M, 으, 어, 어. 아, 음, 음,
자기 자신을 뭐 다른 걸로도 써요. 간접 목적으로도 쓰고 하는데 자기 자신을 지구가 자기 자신을 멈추게 한다 하면은 뭐 얘네가 그런 식으로 생각을 안 할 거 아니야. 그냥 지구가 멈추고를 그렇게 표현을 하겠죠.
음,
우리도 뭐 씻기구에서 뭐 기가 뭐 엄청난 뭐 수동이다 뭐 그런 걸 뭐 분석하면서 말을 안 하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j'aimerais que la terre s'arrête 하면은 지구가 멈추, 멈추길 바란다. Pour 뭐뭐를 위해서, pour descendre 하면은 내려가기 위해서.
됐어. 음,
뭔가 그 밑으로 내려가대, descendre는.
네.
근데 왜 descendre가 왔겠어?
모르겠어요.
Rhyme이잖아.
아, 아, 아.
그 위에가 내, 내, 그 위에 내는 관사죠.
예, 예.
Descendre 하면은 cendre가 재잖아.
사운드. 예,
근데 그거랑 비슷하면서 뜻을 뭔가 문학적으로 하면서 나는 지구가 어딘가로 내려가기 위해서 뭐 어떻게 내 뭐 여러 가지 상상력을 발휘해 봐야겠지.
예.
여간 뭔가로 내려가기 위해서
음,
지구가 멈췄으면 좋겠어. 지구가 돌기 때문에 내가 못 내려간다 그 말이잖아.
음.
그죠? 근데 descendre 발음이 똑같잖아.